소니야, 이제 나만 믿어라.
복실언니랑 연락 잘하고 있나?
아니, 안 했습니다. 약간 좀 안달나게 하기 위해서.
안달?
여자 구독자들 존나 많이 빠졌거든, 원래.
얘, 나 처음 얘랑 방송할 때만 해도 다 여자였어.
누나 때문에 일인 게 너무 많았어, 많아.
진짜로. 근데 나 때문은 아니야. 방...
누나가 나 책임져.
우연히 내게 오나봐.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정문찬 머리에는 안 들어갑니다.
모자 한번 써보자.
마, 문지네!
팔다리 길고, 길고 대가리 작다.
고맙다.
어, 이 층에서 보자. 지는 사람이 죽기. 늦었어, 죽어.
죽여줘. 살고 싶지가 않아, 어차피. 야, 어떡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대가리 왜 이리 작노? 집에서 좀 자르고 왔나?
이거 내가 작다.
대가리 딱 붙여봐봐.
저 가사 붙이고.
아, 오케이.
여기 듣게랑 왔던 곳 아이가?
<laughs> 아, 맞다. 자주 온다, 여기. 어릴 때부터 왔다. 대가리 붙여봐. 최대한 작게끔, 뭐, 대가리 좀 누르고요.
집에 소화기를 사용할 경우
<laughs> 확실히 작긴 작네. 어, 내가 이게 볼따구가 크구나. 이렇게.
그렇네. 근데 나도 광대는 좀 있는데.
그래서 이 족 같은 이런 모자가 안 어울리는구나, 내가. 이런 모자를 쓰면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여자가 남자 꼬실 때 부른 노래 뭐 부르면 좋아함?
음, 사랑하기 싫어.
나 그 노래 잘 몰라. 하나씩만 불러보래.
사랑하기 싫어는 노래가 좋은데, 어? 이 노래 들었던 노래인데? 하면서 이 노래 자체가 좋아서 남자들 환장한다니까, 진짜로. 오호호! 오! 누나 이 노래 연습해봐. 젊은 남자들 좀 꼬시겠대.
나는 좀 나이 든 남자 꼬시고 싶은데. 최준 꼬실 거야. 최준이랑 사귈 거야.
재준이랑 나랑 사귈 거야.
최준 내 거야.
재준은 나랑 사귈 거야.
너 남자 좋아해?
아니?
그래도 약간 옛날 감성이다, 여기는.
어, 나 그런 거 좋아.
니 복실언니랑 연락 잘하고 있나?
연락 아직 안 했습니다. 약간 그 기대감을 좀 약간 좀 안달나게 하기 위해서.
안달?
예, 아,
아, 안달이라고 그러던데 너가?
내가, 내가 이렇게 했다고요?
어.
어, 아닌데?
잘 기억해라. 아, 아. 잘 기억해, 이거. 어? 아, 아, 왜?
야, 하지마!
뭘 믿은 걸까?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소니야, 이제 나만 믿어라. 전부 그대 버린가.
쌌다.
오십이 점.
여수 밤바다. 아, 바다 비키니 여자. 아, 이런 노래 좋은데 너무 루즈해. 이런 거 말고 여자들 지리는 거 있잖아. 어, 오늘 오빠 나 팬티를 갈아입어야 쓰겠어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있어요.
그죠?
그냥 노래 잘 부르면은 다 꽂히지. 노래 못 부르면은 별로고. 근데 랩 같은 거보다 발라드 잘 부르면 멋져 보이지. 여심 저격 노래 뭐 이런 거. 너무 어필하려고 하는 노래는 별로인 거. 너무 남성성이 보여지는 노래도 별로고. 고음충을 안 좋아해 여자들은. 약간 김동률 노래 같은 게 좋지. 잔잔하고 목소리 좋고 노래 잘하고 뭐 부르는 게 좀 멋있고. 부르는데 얼굴 막 찌그러져 있으면 그것도 별로거든. 부를 때도 잘생겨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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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거 좀 신경 써봐.
<laughs> 김동률 누구? 김동률 김동률. 아침 했는지도 몰라.
어, 좋아 좋아.
아침이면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나. 불안해할지도 몰라.
겁나 짜증나.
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다.
난 진짜인데.
왜 슬퍼 또?
홍보 매니저님이 진짜 찌...
문 열어! 문 열어! 나왔어! 딱딱딱거려. 예, 사타구니 사이에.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 다시 이런 뒤질래? 진심 펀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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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